오늘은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기도의 비밀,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기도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나눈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가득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을 앞장서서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놀랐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는 이제 가서 12 제자들을 모으시고 예루살렘에 올라가 자신이 당할 일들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말씀만 읽어보면 다 이 일이 있기도 전인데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생생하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세 번째 수난을 예고하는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10장 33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3, 34절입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당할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하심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제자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 나서 제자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진지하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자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예수님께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 예수님, 어떡해요? 예수님 돌아가시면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 예수님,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죽을 거고 고난당할 거고 3일 만에 부활할 거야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말 끝에 바로 예수님, 그런데요, 그건 그렇고요, 제 소원 좀 한번 좀 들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님은 수난 예고 후에 바로 자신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그래, 한번 소원을 이야기해봐 라고 말씀하시죠. 이거 보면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진짜 눈치도 없어도 없어도 더럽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 말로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그들에게 너 T야? <laughs> 이렇게 묻고 싶어요. 소원을 말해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야고보와 요한은 부푼 꿈을 꾸면서 예수님이 소원 말해보래 라고 하면서 부푼 꿈을 꾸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37절이죠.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제자 야고보와 요한을 질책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왜 이렇게 질책하고 있을까요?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야고보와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이제 예루살렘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 가운데서 당연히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믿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얼마 남지 않았겠다. 다른 제자들 다 있는 자리 가운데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이야기하면서 내가 먼저 이야기해가지고 그 좌편과 우편을 선점해야지 라고 하면서 인간적으로는 참 좋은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세 번이나 수난 예고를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자리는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감당하시는 또 사해 주시는 십자가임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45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야고보와 요한의 말대로 예수님의 좌편과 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은 예수님이 달리는 십자가의 좌편과 우편에 달리게 해달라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을 향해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만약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십자가 달릴 거 알고 그 좌편과 우편에 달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소원을 말했을까요? 아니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이 전혀 다른 모습을, 동상이몽을 꾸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단 성경에서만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삶 가운데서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하나님의 계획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드리는 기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냐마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그저 낭망하고 낙심하고 넘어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학원 선생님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학원을 끊어버리는 것처럼 기도 응답 안 돼서 낙심하고 시험 당했다고 하면서 한동안 교회로 발걸음을 하지 않는 모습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서 그런 모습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이런 일들은 우리 삶에서 혹은 우리 주변에서 사람들에게 너무 많이 일어나요. 이런 일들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 다 응답된다 라면 어떨까라는 상상 한 번씩 해본 적 있으십니까? 이런 생각은 저와 여러분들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주제로 코미디 영화가 나왔었는데요. 외국 영화예요. 제목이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입니다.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영화는 짐 캐리 그리고 모건 프리먼이 나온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내용 중에서 신적인 능력을 얻게 된 그 브루스라는 주인공은 이제 며칠간 휴가를 간 하나님을 대신해서 기도 응답을 처리하는 업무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하나 듣고 처리해주고 듣고 공감해주고 처리해주고 하다가 너무나 많은 기도의 양들이 막 몰려오니까 모두 다 yes라고 이렇게 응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도시의 로또 당첨자가 40만 명이나 되어지고 기도 응답이 꼬이고 꼬이고 꼬여서 엉망진창이 되는 모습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무조건 기도가 응답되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에 무조건적으로 다 기도에 응답되어야 할까요? 아니, 그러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무조건 응답을 주시는 자판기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도라는 동전을 다 가지고서 이제 동전 투입기에 툭 툭 툭 툭 하고 넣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내가 기도하고 누르면 기도 응답이 툭 하고 떨어지는 그 자판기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와 응답이 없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왜 내 기도는 응답이 없는 거야? 응답이 없는 거야? 응답이 없는 거야? 라고 하지만 야고보서 4장 2절로 3절까지의 말씀에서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이 없는 이유는 첫 번째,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 무지하게 많아요. 아닌 것 같죠? 아닌 것 같죠? 그저 마음의 소원으로만 가만히 두고 있다가 그게 하나님께 기도한 줄 알아요. 근데 기도한 게 아니죠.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고 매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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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하고 또 읊조리는 기도하고 조용히 기도하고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하나님과 매달리고 씨름하는 모습들, 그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 것인데 의외로 생각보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응답이 없는 거죠. 두 번째, 오직 자신이 유익만을 위해서 쓰려고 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함으로 기도의 응답을 열매로 받을 수가 있을까요? 마태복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와 뜻을 구하는 기도는 기차로 보면은 그 기관차와 마찬가지입니다. 열차들이 어디 그 에너지가 있어가지고 갑니까? 여러분들이 구하는 기도는 그저 객차예요, 객차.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열심히 구하면서 기관차가 열심히 굴러갈 때 그 뒤에 따라오는 여러 객실들이 그 저절로 그냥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기관차 뚝 떼놓고 객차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어요. 부산에서 서울 가려고 <laughs> 가만히 있는 거예요. 시간이 돼도 막 객차가 갑니까? 기관차가 없는데? 안 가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감자 캐보신 적 있으세요? 감자? 감자 캐보면 어떻습니까? 줄기를 잡고 쭉 하면은 그 감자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따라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그냥 저절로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선물해 줄 줄 믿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다 응답받고 여러분들의 목장에서 기도하는 제목들 다 응답받고, 하나님 더 기도 제목 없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들 다 응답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기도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나의 욕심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함으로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시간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